여러분들, 어, 로마의 그 역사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표현을 들어보셨습니까? 어, 루비콘 강을 건너다. 루비콘 강을 건너다. 저도 많이 듣지는 못했는데 여러분들 어, 로마의 역사 가운데 중요한 시점 가운데 나왔던 말입니다. 비씨 사십구 년 로마의 시저라는 그런 군대 장관은 어, 큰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로마의 반역자가 되느냐 아니면 혁명가가 되느냐. 시저는 길리아라는 곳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이제 성공적으로 그 땅을 정복하고 로마에 돌아가서 이제 집정관이라는 그 중요한 요직에 그렇게 앉게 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이 군대 장관 가운데 이 시저와 함께 폼페우스라는 이 장군이 많은 영향력들을 행사했었죠. 근데 이 로마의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원로원에서는 이 시저 장군보다 이 폼페우스 장군이 로마의 집정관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원로원은 시저에게 너희 군대가 무장 해제를 하고 이제 다시 로마로 귀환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시저는 그때 이상한 낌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다면 폼페우스도 무장 해제를 하고 그렇게 돌아가면, 돌아오면 나도 그렇게 하겠다. 근데 원로원은 그렇게 허락을 하지 않았었죠. 이때 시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됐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경계선에 흐르는 그 루비콘 강을 보면서 이런 도전과 외침을 자신의 군대에게 했다고 합니다. 전우들이여, 이 강을 건너면 세상은 바뀐다. 그러나 이 강을 건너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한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진격하라. 이렇게 해서 시저는 폼페이우스를 진압을 하게 되고 로마의 위대한 기초를 놓게 됩니다. 그래서 루비콘 강을 건너다, 이 말은 어떤 중요한 결정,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때 표현하는 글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이처럼 루비콘 강을 건너야 하는 인생의 중요한 결정, 선택을 해야 되는 일들이 종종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전환점의 시간 속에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애굽을 떠난 지 언 일 년이 훨씬 넘는 그 시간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시내산을 거치게 되고 다베라를 거치게 되고 바란 광야를 거치게 되고 오늘 본문의 주요 장소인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바란 광야 북쪽에 이 가데스 바네아, 여러분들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쭉 그 발자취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애굽의 고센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고, 그리고 에담이라는 곳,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마라, 엘림, 르비딤, 그리고 시내산, 그리고 오늘 본문의 가데스 바네아까지. 근데 여러분들 고센에서 시내산까지는 삼 개월의 시간이 걸렸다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시내산에서 십일 개월의 시간을 거쳐서 그리고 오늘 드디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까지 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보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지명이 나오죠. 어딘가요? 가데스 바네아 주위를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이기도 합니다. 어디죠? 혹시 안 보이세요? 조금 위쪽, 위쪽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보이시나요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될 곳 어디죠? 안 보이나요? 가나안. <laughs> 가나안 안 보이세요 저기서? 네, 보이죠? <laughs> 이 가데스 바네아는 너무나 중요한 위치예요. 왜냐하면 저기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그리고 나서 신명기에서는 계속적으로 말씀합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이십삼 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여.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지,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한 열두 명의 정탐꾼이 세워지게 되고, 민수기 본문인 열두 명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열두 명의 그 보고가 다 달랐다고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각기 다른 그 가나안 땅에 다녀온 후에 보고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민수기 십사 장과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런데 여러분들, 그 이스라엘의 보고를 듣고 난 이후에 백성들은 본문에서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음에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또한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이후에 이 열두 명의 보고를 듣고 나고 그 보고를 듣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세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차라리 죽었더라면, 우리가 광야에서 어려움을 당했더라면 괜찮았을 건데 우리가 그 가나안 그 땅에 그 거민들에게 죽임을 당하겠구나. 결국 이 큰 소요와 그리고 저항과 반항, 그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큰 치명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너희 자손들을 너희 반역하는 일을 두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쓰러지기까지 사십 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난 후에 너무나도 실망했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전에 했던 원망과 불평의 결과는 너무나도 다른 결과가 가져왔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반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큰 사건이죠. 여러분들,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이후에 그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난 이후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했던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하는, 방황하는 그런 백성들이 되었고 출애굽을 했던 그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그 교훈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귀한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루비콘 강을 건너야 하는 많은 인생의 선택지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는가, 어떤 반응을 하는가, 어떤 결정을 하는가. 여러분들 그 결정에 따라서 우리의 내일은 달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 선택에 따라서 우리의 내일은 너무나도 흑과 그리고 백으로 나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귀한 두 가지 교훈을 함께 좀 얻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인생의 광야길에서 선택해야 되는 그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곳에서 그렇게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시점 가운데 어떻게 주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의 교훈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무조건적으로 잘못되었다 그렇게 치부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없죠? 우리 권사님?
보는 눈이 다르잖아요.
보는 눈이 다르다. 그렇죠, 여러분들. 여러분, 열 명은 나름 자신들의 경험에 비추어서 보고를 했을 거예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나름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그 사실에 의해서 합리적인 그리고 또 사실적인 현실적인 그런 감각에 의해서 보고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아니, 그 땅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땅이 아닌 것 같아. 그 땅은 거민들이 있고 그 땅은 워낙 장대한 거민들이라서 우리가 그 땅을 절대로 취할 수 없을 거야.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현실적이고 사실적인 그 보고에 의한 보고. 오늘 본문의 삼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낙 자손이 거기에 실제로 살고 있었거든요. 그 땅은 진짜로 거인과 같았거든요. 그런데 자기들을 보니까 현실적으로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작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열 명의 정탐꾼들은 나름 최선을 다해서 보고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만약 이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너희는 믿음이 없다, 너희는 너무나 비판적이다, 너희는 너무나 부정적이다 이렇게 치부해버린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는 하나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다 달라요.
자신들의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세계관, 자신들이 쓰고 있는 그 세계관의 안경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성격과 기질과 자신의 배경과 그 모든 것들을 기초해서 답을 내리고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열 명의 정탐꾼들은 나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세계관 안에서 그 가나안 땅을 보았거든요. 그 가나안 땅을 보았을 때, 아, 그 땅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땅이 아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무조건적으로 잘못되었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우리들에게 꼭 해야 하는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열 명은 현실적인, 사실적인, 그리고 합리적인 그 보고가 끝이었을까? 왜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은 이 현실적, 사실적, 합리적 보고를 하면서 어쩌면 패배의식과 열등의식에 사로잡히게 된 것일까? 여러분, 저는 이 질문을 우리들에게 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무조건 믿음이 없다, 이 사람들이 무조건 비판적이다, 부정적이다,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을까? 왜 그 땅을 보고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었을까? 도대체 이 열 명의 정탐꾼들에게 무엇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로 이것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축복인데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축복 가운데 하나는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아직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르비딤 광야에서 반석을 지팡이로 치니까 그 반석에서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양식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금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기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 그들을 인도하셨고 매 순간 그들에게 공급하셨으며 매 순간 그들을 보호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만나는 여러분들 매일마다 내리는 거잖아요. 이 매일마다 만나가 내렸다는 것은 매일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매일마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연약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늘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믿어졌는데, 은혜 받을 때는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는 믿어졌는데 오늘은 믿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 혹시 성도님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믿음은 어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오늘 지금 이 순간 우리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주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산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백 퍼센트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인간은 백 퍼센트 믿음, 죄를 짓지 않고 살 수가 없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루하루 몸부림치며 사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삶이고, 우리가 어제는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다가 다시 한번 기도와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주님, 내가 주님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보겠습니다. 믿음의 삶을 걸어보겠습니다. 날마다 결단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갈렙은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니라. 무엇 때문에 갈렙은 나머지 정탐꾼들과 이렇게 다른 반응을 할 수 있었을까요? 민수기 십사 장에서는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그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러분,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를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누구에게서 찾고 있습니까? 무엇으로 찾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내가 힘이 세면, 내가 능력이 있으면, 내가 무엇인가를 잘하면, 내가 무엇인가 넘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믿음의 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는가, 내 상황을 보는가, 아니면 내 상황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에 갈렙은 구 절 하반부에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갈렙의 고백, 여러분 근데 저는 이 갈렙을 보면서 갈렙은 근데 두렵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어땠을 것 같으세요? 갈렙은 염려가 없었을까요? 저는 신적 존재가 아니라면 어찌 사람에게 염려가 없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인간적으로, 과학적으로, 아니면 뭐 병리적으로, 아니면 의학적으로 모든 사람에게는 염려가 있어요. 염려가 없으면 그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을 하거나 두려움이 없으면요, 그 사람은 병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갈렙도 당연히 두려웠겠죠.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갈렙은 현실을 보지 못했을까요? 아니요, 저는 더 잘 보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호수아는 현실을 보지 못했을까요? 아, 더 잘 보았을 거예요. 어디서 잘 알 수 있냐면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그렇게 모세의 후계자가 될 때 얼마나 큰 걱정을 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께함이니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호수아도 두려웠습니다. 갈렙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플러스를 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마이너스 시켜서 내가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플러스 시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가능할 것이다. 저는 우리 더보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플러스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마이너스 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플러스 시키는 플러스 믿음, 플러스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바로 순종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열 명의 정탐꾼들, 그들의 부정적인 소회에 동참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여러분들 불순종이었어요. 하나님의 명하심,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을 떠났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명하심을 따라 지금 가나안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었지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약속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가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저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사 장 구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거역하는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많은 죄악들을 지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영화로운 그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성화의 과정을 겪게 되잖아요. 성화의 과정을 겪는다는 전제는 내가 성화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화되기 위해서 날마다 죄 가운데서 또 회개하고 날마다 또 죄 가운데서 회개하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여러분들 다만 여호와만은 거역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거역하는 죄만은 짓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아세요? 혹시 맨소래담? 이게 한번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맨소래담. 예, 여러분들 맨소래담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어, 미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근데 이 맨소래담은 맨소래담을 만들고 이 백만장자가 된 그 알렉산더 하이드라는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제공황 시절에 그 이 하이든이라는 이 사람이 어, 어려우니까 너무나도 큰 빚, 그 당시에 십만 달러, 지금은 백만 달러가 훨씬 넘는 그런, 그런 빚을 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하이든이라는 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나아갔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 결단한 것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물질을 드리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근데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비난하고 정죄했어요. 야, 지금 너 상황도 그렇게 힘이 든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거 다 드리고 그렇게 네 너희 그 회사를 다시 그렇게 일으킬 수 있겠느냐. 많은 사람들이 비스-, 그렇게 비난하고 정신을 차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알렉산더 하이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제정신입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빚부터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멋지게 재개를 했고 자신의 귀한 물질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드렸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하려고 할 때 가장 큰 걱정과 염려와 유혹은 내일에 대한 염려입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이 있었지만, 내일에 대한 염려가 있었지만 그 걱정과 염려를 주님 앞에 온전히 맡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진짜로 걱정하고 근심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가 기쁘게 하지 않는가, 바로 그것이지 그 땅, 이런 믿음, 이런 순종인 마침내 자신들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그런 확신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열 명의 그 정탐꾼의 보고처럼 그 땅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 땅을 악평했던 것처럼 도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하기에는 너무나도 역부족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순종을 기뻐하셨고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그 땅은 약속의 땅이 됐고 기업의 땅이 됐고 축복의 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도전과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나는 이번 한 주를 또 살아가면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런 믿음과 그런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보다 나의 모습을 더 의지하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우리들에게 분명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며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믿음의 교훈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순종의 교훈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과 순종으로 이번 한 주를 살아가고 믿음과 순종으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다시 한번 주님 붙잡고 살아가시는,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